가죠.
가시죠.
야, 드디어 이제 밥을 먹는 거야.
와. 아니 근데 아까부터 예, 냄새가 너무 자극적이야.
아니, 오래 기다리셨죠? 진짜 정말 배고프실 것 같은데 이게
너무.
이야.
진짜
진짜 본인이 하신 거 맞아요?
와, 와
네.
진짜?
진짜? 어머 국이다.
안방마님
국이다.
맛있겠다.
우리 여왕님.
아, 누나.
야, 오늘 저기가
근데 두 분만 같은 국이고요.
왜?
광희는 김칫국을 좋아해요.
아, 진짜 맞아.
아 진짜?
그래서 국을 두 개를 끓였어.
너는 아직도 김칫국을 먹는구나.
대박이다. 아, 그럼 좋아해요.
김칫국은.
예. 김치국.
<laughs>
나 먹이는 거야, 지금?
더 맛있다.
근데 김치국 좋아하긴 해요.
야, 이거 맛있겠다.
이야.
아니 그럴 거면 그냥 김칫국만 해서 다 같이 먹으면 되는데 왜?
저는 네.
그래.
이 국을 꼭 드셔보시게 하고
아 이걸 또 먹어야 돼.
야, 이건 뭔 국이야?
싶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진짜 우리 집만 이렇게 끓이는 것 같아.
저기 이렇게 설명하면 언제 먹냐고. 빨리빨리 가.
야, 알았어, 알았어. 갖고 올게.
도대체 국 하나 가져가고 또 설명하고.
기다려, 기다려. 아니, 나한테 질문.
에이, 나가서 진짜 고기를 먹고 올까.
<laughs> 나한테 질문을 하지 마.
지금 여기 온 지 3시간째인데 지금 밥을 안 주고 있어.
갖다 놓을 때까지.
잡채다.
이야.
잡채 노설명. 빨리 가.
<laughs> 잔치집.
다 아는 거니까, 우리가.
이거는 우리 집에서 대추를 넣고,
어머 갈비찜.
예.
대추하고 밤을 넣고 삶은 건데 대추하고 밤은 다 건져냈어요.
이거 뭐야?
아니 진짜
발라놨어.
예.
추석이라고 너무 진짜 잔치집 음식을 했네.
갈비찜. 아, 이게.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저의 소울푸드.
아직 또 있어요? 또 있어?
아,
산적!
저는 산적을 너무 좋아해서 추석 아닐 때도 먹어요.
그래, 맞아. 아.
그래서 우리 엄마가 아주 욕을 하면서 만들어주시지.
그치?
뭘 또 욕을 하면 만드셨겠어.
예, 꼬치에 꽂으면서.
그래, 맞아.
힘들어. 저거 꽂이는 게 너무 힘들어.
나무
아, 진짜
네.
대박이다.
시골집에 온 것 같이 해놨네.
그러니까 나물 반찬.
그 나물 반찬이, 그치?
오늘 어떤 밥상입니까?
아, 임형주의 K 엄마 밥상.
아, 잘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잡수세요. 맛있게 잡수세요.
시장하셨어, 누나가.
맛있다.
맛있죠?
이거 뭐야?
맛있죠?
이거 뭐야? 진짜 맛있다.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게 우거지, 아니, 안 사왔어.
이거 사온 거 아니야?
<laughs> 이게 진짜 저희 엄마 레시피예요. 이게 육개장도 아닌 것이 고깃국도 아닌 것이 중간이거든요.
진짜 맛있다.
육개장은 형이 하고?
김칫국은 엄마가 끓였어.
아, 시원해.
맛있죠?
다 너무 맛있다.
누나 맛있게 드시니까 너무 좋다.
솔직히 맛있어.
응, 맛없어? 아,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다행이네요.
언니, 나물도 하나하나 다 너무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맞아요.
느끼하지 않고 갈비가.
맞아요.
형주 씨 요즘 다이어트해요?
응. 어떻게 하셨어요?
카미트
맞아요, 맞아요. 저 요새 좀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나 살 좀 빠지지 않았니, 광희야?
맨날 물어봐요. 아, 미쳐버릴 것 같아. 맨날. 그러면은 솔직히 말하면 동생이다 보니까 동생이 많잖아요.
응.
사실 형주 형 동생이 3명에 근데 저까지 하면 4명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몇 명 동생 카바쳐줘. 아, 너무 빠졌다고. 너무 잘생겨졌다고. 그래야 기분 좋아하거든요. 거기서 조금 이상하다 난리 나는 건 동생 4명 타고 타고 가는 거야 이제.
아니, 사실 오늘 저도 저에게 있어서도 여러 가지 최초가 많은데 제가 여동생이 있다는 사실은 예전부터 공개가 됐었어요. 3살 차이니까. 근데 제 밑에 셋째, 넷째 남동생은 저랑 17, 16살 차이가 나요.
맞아. 난 걔네 어렸을 때부터 봤거든. 그때 형준의 집에 놀러 갔는데 애들이 너무 어린 거야.
예. 예. 예.
형주가 애를 낳구나.
그러니까 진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니까.
아니, 근데 정말
진짜로.
아니 근데 광희랑은 어떻게 이렇게 친해진 거야? 나는 둘의 절친해.
진짜 놀라우시죠?
네.
네.
그러니까 어디서도 얘기한 적이 없지 않나?
맞아요, 맞아요.
몰랐어요.
저는 사실은 이제 형주 형 하면 저랑은 정말 관련 없어 보이잖아요. 근데 그 팝페라고 저는 이제 그냥 아이돌 출신이니까, 그리고 뭐 아이돌 중에서도 음악성 있는 아이돌은 아니었으니까. 근데 음악성이 없어도 음악은 들을 줄 알거든요, 우리가.
그치, 그럼.
근데 학교 다닐 때 우리 이제 우연치 않게 이렇게 어떤 파일을 집어넣었는데 하월가라는 음악이 들어갔던 거예요.
하월가.
예, 형주 형 노래 중에
월가.
맞아요.
아,
달빛 따라 바람 따라 그대에게 전해질까.
노래를 찾아서 막 듣게 되고 CD도 사게 되고 막 그랬었는데, 그러다가 스타킹 촬영하러 갔는데 대본에 임형주 님이 나온다고 하는 거예요.
팬이었구나.
너무 반갑잖아요.
너무 좋지.
예.
그때 광희가 너무 고맙게 제 대기실로 찾아왔어요.
어머.
맞아.
응.
가가지고 냅다 인사를 하면서 저는 제국의아이들 광희라고 하면서 너무 팬이라고 하면서 그 자리에서 하월가를 냅다 그 자리에 불러버렸.
거기서 만난 자리에서?
예.
네, 만난 자리에서.
내게로 내게로 돌아온다던 아, 이거 했거든요. 돌아온다던 아, 이거 했거든요.
그 진짜 진짜 찐팬이 찾아간 거네.
완전 완전.
그러니까.
그래갖고 인연을 이어가고 싶으니까 한번 그때 용기를 내서 혹시 번호를 받을 수 있냐 이렇게 용기를 냈어요.
오.
근데 그 모습이 좀 귀여웠나 봐요. 그래서 연락을 했죠. 저 이제 연락을 드립니다 하니까 밥을 먹으러 오라 그래가지고 얼마나 좋아.
응, 맞아요.
그래서 형주 형이 집을 초대했을 때 그때 이제 막 계단 있는 집이었어. 그 드라마 같은 집인 거야. 막 계단에 올라가야 되는데 형 뭐야 여기 집이야? 대박, 나 이런 처음 와봐 이러면서 막 올라간 거예요. 너무 신기하다 이러면서 막 무대 의상도 내가 막 입어보고 막 이러는데 갑자기 뒤에서 어떤 어머님께 등장하시는데 누구니? 이러시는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제가 광희입니다. 그러니까 아 광희구나 이러면서 그때부터 정말 순수한 모습에 그때부터 너무 잘해주시면서 막 맛있는 밥도 사주시고 그리고 이제 그런 말씀하셨어요. 사실은 이제 형주 형이 워낙에 어린 나이에 데뷔하다 보니까 주변에 의도를 좋게 갖고 다가오는 사람도 있지만 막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막 있었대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지.
근데 저는 그렇지 않아 보였대요.
그리고 외로울 수 있는 내 아들한테 좋은 동생이 돼줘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예뻤나 보다.
그리고 순수하니까 광희가.
맞아요. 순수하니까,
순수하고.
사심 없이.
맞아요. 정이 가는 캐릭터잖아. 네. 기억나, 누나?
그래.
그때 누나가 국립극장 무대 난입해서 올라왔던 거 기억나지? 노래를 했어.
아, 난입을 했어요, 언니가?
살 수가 없어.
거기 노래를 하는데 아나까나 메들리 중에 하나 원곡을 내가 섹시뮤직을 영어로 메들리를 하다가 불렀는데 누나가 너무 반가웠나 봐.
섹시 뮤직 아니야? 내 노래거든.
아, 그렇지.
누나가
심이 안 난.
섹시.
우리 무대 양옆에 좌우에 있던 경호원들을 제치고 무대
무대로.
경호원들 비켜.
위로 뛰어 올라와서 나랑 같이 춤을 추면서 그게 진짜 이게 진짜 자막이.
그때 심정이 어땠어요?
너도 당황했어?
일단 아니 근데 나는 감사했지만 기분도 좋았지. 왜냐면 막 boom up이 되는 special dance time이었으니까.
응. 그래, 맞아.
근데 노래 딱 끝나고 제정신이 딱 on and off가 됐을 때 큰일 났다. 국립극장은 약속된 출연자가 아닌 사람이 무대에 올라오는 거가 굉장히 큰.
그래.
그렇게 되면 다음 대관을 뭐 이렇게 페널티가 생기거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진짜로?
그래서 그 다음부터 대관이 안 됐어?
안 됐었어. 진짜 이게 진짜 아니 정말이야. 나 진짜야.
누나!
진짜야. 대관이 안 됐어.
최초 공개! 최초 공개!
최초
근데 누나가 미안할까 봐. 누나는 또 고맙게 분위기 띄워주려고
나 이 얘기 처음 들어.
그래요?
야, 난 진짜.
처음 하는 거야. 그래서 그 국립극장장님이 이제 그 임기라고 그러잖아요.
임기가 끝났어?
임기 끝나고 다음 이제 극장장님 오셨을 때 대관이 됐지.
됐어.
그때부터. 다행이네, 그래도.
<laughs>
다행이다.
그랬구나, 몰랐어.
다행히. 다행히.
죄송합니다.
아니 그냥. 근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근데 너무 어릴 때 시작을 했잖아요. 그때가 몇 살이었죠?
맞아요. 제가
11살?
아, 더 어렸, 12살.
12살, 12살.
소중한 건 찾고 싶어 있을까요? 난 믿어요.
아니 근데 콩쿨 같은 데서 보고 그렇게 된 거야? 아니면 어떻게 된 거야?
그게 아니고 이거 제가 이모 이모 부르는 저희 엄마랑 가장 친했던 지인 여동생이 있는데 그분의 남편분이 삼성 영상사업단의 임원이셨던 거예요. 근데 그분이 제가 그때 당시에 교내 가창대회를 나가서 1등을 했거든요.
아.
그러니까 어른들 오면 용돈 주시려고 약간 재롱 부려봐라 이런 식으로 노래를 시키시는데 거기서 제가 동요를 안 부르고
노래 한 곡 해봐라. 응.
응.
마이클 잭슨의 벤을 부른 거예요.
우와.
어우.
그거
어떻게 벤 기억해?
네.
Ben the two of us need look no more.
We both found what we were looking for 이 노래를 부른 거예요.
그때는 더 미성으로 했을 거 아니에요.
훨씬 미성으로 불렀던 거지.
깜짝 놀랬겠다.
그니까.
깜짝 놀랬겠어, 사람들이.
하더니 다른 노래 할 줄 아는 거 있어? 이러시는 거예요.
갑자기,
와, 인생이.
오디션이 됐네 갑자기.
그래.
그러니까 약간 K-팝 스타 오디션이 된
야, 그러네.
그래.
거지. 그때는 하나도 떨리지 않았고 저 다른 노래 부를 수 있어요.
어.
오.
그때 제가 에비타라는 작품을 했는데 Don't Cry For Me Argentina를 나
오.
아, 알지.
혼자 독학을 했어요. 그 노래가 대곡이에요, 사실.
한번 가자. 어떻게?
그거를 그거 불러?
아, 한번 싹.
Don't cry for me, Argentina. The truth is I never left you. All through my wild days, my mad existence, I kept my promise. Don't keep your distance.
그 나이에.
<laughs> 그걸 불렀더니 당장 다음 주에 들어오라는 거예요.
이거 봐. 삼성으로.
그렇게 된 거구나.
삼성으로.
형 처음부터 대기업 같네.
그때는 뭐가 뭔지 모르고 뭐가 뭐 대단한 건지도 모르고 대기업이 뭔지도 모르고 갔는데 거기에 이제 정말 제일 높으신 그 왕 회장님을 만나러 간 거예요.
모르지.
그때 딱 노래를 하는데 첫 노래가 끝났는데
아, 오.
오.
박수 소리가 나오면서 계약합시다.
야.
그때 전속 계약을 했는데 그때 가니까 직속 선배가 누구였냐면 소프라노 조수미 선배.
아, 그래서
어.
조수미 누나.
수미 누나라고 할 수
예, 그치.
그래.
나는 수미 누나가 지금의 내 나이보다 훨씬 젊을 때 만난 거니까.
있는구나. 데뷔를 보면 데뷔를 안 시킬 수가 없는 실력이긴 해요.
예.
행복은 어디에서 오나요? 소중한 건 찾고 싶어 있을.
제가 저날이 첫 데뷔 방송이었잖아요. 1998년 5월 2일. 왜 더 잊을 수가 없냐면 제가 되게 혼나고 무대로 올라갔어요.
누구한테 혼났어?
누구한테?
그 삼성뮤직의 제 담당 그 애니까 뭘 모르잖아요.
그럼 혼자인데 솔로인데 또.
근데 나는 노래를 해야 되는데 대본을 주면서 너는 이런 말 해선 안 되고 이런 말을 해야 되고 이런 말은 꼭 해야 되고 이소라 씨한테 항상 웃어야 되고 막 너무 pressure를 주는 거예요.
너무.
압박감을. 그래서 그때 제가 처음으로 서러움이 폭발했던 것 같아요. 녹음할 때도 한 번도 울지 않았고 연습생 생활을 1년 동안 하면서도 단 한 번도 울지 않았는데 그때 처음 울었어요. 울고 무대 올라가기 직전에. 그래서 나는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가수 이소라 누나한테 꼭 고마움을 전하고 싶은 게 그때 이제 제가 막 우니까 비상이 걸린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소라 누나가 원래 진짜 대기실에서 안 나오시는 분인데 내 대기실로 달려왔어.
예.
와.
달려와서 누나가 저를 이렇게 꼭 끼안아줬었어요. 근데 내가 진짜 그때 너무 소라 누나한테 너무 고마워요. 그래가지고
소라 언니가 엄마 대신 안아줬네.
그래서 그날 울고 이제 무대를 올라간 거잖아요. 올라갔는데 무슨 생각을 했는지 또 노래가 너무 잘 나와. <laughs> 잘 나와.
그렇죠.
It won't be easy. You think it's strange when I try
끝나고 소라 누나가 제 대기실에 와서, 소라 누나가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저를 꼭 안아주면서 형주야, 네가 여태까지 나온 이소라의 프로포즈 게스트들 중에서 제일 노래를 잘했어.
오.
그 말을 저한테 해주셨거든요.
Don't cry for me, Argentina.
앞으로 꿈이 있다면.
저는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오페라 가수가 되는 게 꿈이에요.
My wild day, my magic system. I kept my promise.
사실 왜 사춘기 때 사춘기를 겪지 않으면 나중에 오거든요.
그래, 맞아.
맞아요.
사십춘기도 오고
맞아요.
맞아요.
오십춘기도 오고.
예.
어때요, 형주 씨는?
저도 그렇게 늦바람이 왔죠.
응. 아, 저 왔어? 사십춘기 왔어?
아, 저 사십춘기예요. 저는 어떻게 보면 11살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어린 나이잖아요. 그리고 응석도 부릴 나이고, 근데 저는 어른들 틈바구니 속에서 실수하지 않는 법부터 배운 것 같아요.
그치.
그러니까 마치 내 자아가 형성되기도 전에 그냥 나는 인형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치, 그럴 수 있지.
제 소중한 지인 중에 드라마 작가 김수현 선생님이라든지 최불암 선생님이라든지 이렇게 연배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네가 소년급제를 한 거다. 옛말로 치면 소년출세,
장원급제 같은 거.
소년 출세.
소년등과 소년출세를 했기 때문에 원래 소년출세는 돈 주고도 사지 말라는 그런 옛말이 있대요.
너무 괴로우니까.
왜냐하면 너무 일찍 성공을 해버리면 세상에 너무 쓴맛도 일찍 알지만 단맛도 일찍 알고, 그럼 세상이 재미가
또 너무 일찍 알아서.
그러네.
없어지면서 노화가 빨리 온다는 거죠.
그리고 허해지고.
맞아요. 저희 어머님이 어렸을 때부터 일부러 강하게 키우신다고 정말 칭찬에 인색하고 지금도 뭐 저도 제 자신에게 되게 가혹한 편인데 객관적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연을 잘한 날이 있잖아요.
완전, 완전, 완전.
그쵸.
근데 저희 엄마는 칭찬을 잘 안 해줘요.
아. 근데 엄마가 그렇게 강하게 키웠기 때문에 형주가
이렇게 된 거지.
네, 저희 어머니 아버지, 특히 어머니가 뭐라 그러셨냐면, 야, 노래도 좋지만 네 인생이 더 중요해.
맞아. 부모님이.
네 인생만큼 더 소중한 건 없어.
근데 사실 그때는 그게 인생이라고 생각, 그게 전부라고 생각해서,
맞아요. 그게 맞아요. 그게 제 우주고 제 전부고.
어떤 사람들은 임형주의 부모님이 그렇게 만들었다는데 그게 아니네.
맞아.
오해할 수 있어.
근데 제가 요즘 드는 생각이 뭐냐면 제가 요즘에 좀 번아웃이 온 것 같아요. 예, 예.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제가 목표했던 거 이상으로 이룬 것도 있고, 저는 진짜 제가 이 최연소로의 기록이 좋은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럼.
너무 감사한 기록이지만 한편으로는 저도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이, 그쵸.
그럼.
이렇게 음악가로서의 길이 답이 없는 거고 끝없는 고행의 길이고 끝없는 수행의 길이었다면 안 했을 것 같아요.
다시 돌아가면 안 해?
그러니까 다시 돌아간다면 음악을 하진 않을 거예요.
그럼 우리 임형주 없는 거야?
진짜.
<laughs> 아니, 왜냐하면 이게 참,
어.
인생을
누나도 뮤지컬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무대란 게 참 잔인해요. 그래서
냉정하죠.
냉정해요. 제가 아무리 열심히 수백 번, 골백 번을 연습을 해도 시간 예술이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 그 순간 동안 내가 그걸 잘 해내지 못하면 너무 나를 자학하게 돼요.
그 순간.
아유,
집에 와서 어떻게 그걸 틀리냐. 넌 그걸 수백 번을 해놓고서 이 바보, 등신, 머저리, 제가 저한테 욕을 하는 거예요.
그랬어?
만약에 제가 결혼해서 아이를 낳는다면 그 아이가 정말 원하더라도 설득하려고 노력할 것 같아요.
아버지하고 똑같네. 어?
아버지하고 똑같이, 우리 아빠랑 똑같이
아버지하고 똑같아.
맞아.
생각해봐라, 생각해봐라.
그 정도야.
왜냐하면
거기까지 가기까지 너무 힘들었으니까.
네,
네.
그리고 특히 형주는 세계적인 아이가 됐잖아요.
맞아, 맞아. 예.
그러니까 pressure가 심한 거지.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완벽주의가 되고
스스로한테도.
맞아, 맞아.
그러다 보니까 더 잘해야 되는데 내 몸이 안 따라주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외롭고 내 인생은 올인 해버렸기 때문에 돌아보니 나이는 들었는데 뭐 이런 마음들이 드는 거잖아.
맞아.
약간 <laughs> 뭐라 해야 되지? 좀 달관하게 된다고 그러나? 그러니까 너무 기쁜 일도 기뻐해야 되는데, 아 그래. 그러니까 왜 사람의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이, 맞아요.
너무 다 해왔기 때문에 다 이뤘고 감흥이 없다 그러나?
그 말씀이 정확해요.
그제?
감흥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쁘고 슬픈 일들이 더 기쁘고 더 슬플 수 있는데, 예, 감정적으로 저는 감성을 다루는 직업인데 음악가고 예술가인데 감성이 죽어감을 느끼거든요, 요즘에.
그렇지 못한 거죠.
그게 저의 숙제예요.
이 팝페라 하우스가 어떻게 보면 지금 약간 번아웃이 온 본인에게 굉장히 새로운 숨통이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럼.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소소한 것들을 즐겨봐요.
여기서.
그러네, 그러네.
아, 들풀도 보고
예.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강가 같은 데도 가보고 여기서 좀 즐기기도 하고.
맞아요. 맞아요. 음.
임형주가 어렸을 때부터 정말 우리 국가가 내놓을 만한 팝페라 가수를
음.
맞아요.
만들어냈지만 지금은 형주의 인생이 있기 때문에 나는 정말 멋진 사람을 만나서 반쪽을 찾아서 이 인생이 더 펼쳐졌으면 좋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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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으면
그래.
아,
좋겠어.
그걸 바라는 거야.
감사합니다.
난 친한 누나로서.
감사합니다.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전 진짜 형주 씨 원래도 좋아했는데 오늘 완전 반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정말 너무 멋진 사람인 것 같아요.
많았어. 좋은 사람 좀 소개 좀.
감사합니다.
네, 우리 1등 신랑감이야, 진짜.
그 맞네. 남편으로 최고감인데.
그러니까 최고지.
지금 본인 그 신랑감 거 어필하려고 오늘 만든 거야, 자리.
지금 내가 봤을
신랑감.
야, 대박.
땐 그래.
추석 특집 우리 불러놓고.
당신의 식탁에 초대해 보세요. 나도 몰랐던 나를 만나는 시간. 절친 토큐멘터리 4인용 식탁.